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두천 선생님이고요. 어, 저는 올해 이제 경기고 수학을 담당하게 되었는데요. 어, 잘 보이시나요? 어, 일단 인쇄물이랑 제 거는 똑같은 양식이기 때문에 그냥 보시면, 네, 참고 삼아서 종이랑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경기고등학교는 다른 학교랑 달리, 예, 학교 프린트 비율이 매우 높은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이제 학교 프린트 위주로 시험이 나오고 있는 분위기고요. 그래서 문제수도 항상 거의 정해져 있는데요. 선택형 문제가 스무 문제 나오고 있고요. 서울, 서술형 문제가 네 문제 정도 나오고 있긴 한데 서술형 문제 난이도가 높은 편은 아니고요. 서술형 문제 중에서 교과서에 있는 증명 문제도 가끔 나오기 때문에 교과서 증명 문제까지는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현재 어, 어려, 어려운 문제, 학교 프린트에 없는 문제로 나오는 문제들이 있는데 그 문제도 전부 다 모의고사 변형 문제이기 때문에 어, 실제로 대-, 경기고등학교 이제 내신 대비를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최근 모의고사 문제를 다 풀 것. 그리고 학교 기출 문제 위주도 보시면 대부분의 문제가 계속 겹쳐요. 그래서 보시면은 현재 먼저 아셔야 될 게 최근 이 년간 킬러 문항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원래 경기고등학교는 킬러 문항이 되게 어려워서 그걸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못 풀고 정말 뛰어난 학생만 풀어서 거기를 일 등급으로 갈랐는데 그게 최근 이 년 동안 한 번도 나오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아마도 학교팀이 바뀌면서 수학팀이 바뀌면서 약간 기조가 좀 달라지지 않았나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이 마지막 줄인 건데요. 학교 시험이 난이도 순서로 나오지 않다 보니까 수학을 잘하는 애들은 상관이 없는데 수학이 약한 학생들이 중간에 난이도 높은 문제가 딱 나와버리면 거기서 막혀가지고 시간을 날려가지고 점수가 안 나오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공부를 좀 많이 해서 이게 어려운 문제인지 쉬운 문제인지 정도 미리 파악하고 공부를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점수가 안 나오는 애들이 있고요. 그것만 잘 벗어나면 예, 웬만한 문제는 거의 다 풀 수 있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징은 대부분의 학교는 작년에 나온 시험 문제가 올해 거의 나오지 않는데 이 학교는 작년에 나온 게 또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다른 학교에 비해서 기출문제, 학교 기출문제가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다음 위에 보시면 학교 프린트 구성이라고 쭉 나와 있는데, 예, 당연히 모의고사 문제 위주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경찰대 이제 사관학교 기출문제가 들어가 있고 교과서가 가끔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게 이제 매년 똑같은 건 아니고 조금씩 변형되는데 뭐 크게 큰 틀이 바뀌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학교 프린트 위주로 시험이 나오는 학교들은 전략이 이제 크게 두 가지로 갈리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나는 일 등급 목표가 아니고 어떻게든 안정적으로 이, 삼 등급 맞아서 대학을 갈 거다. 수시도 어느 정도 염두에 둘 건데 항상 반에서 일 등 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할 거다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주로 학교 프린트 위주로 공부를 합니다. 근데 이제 학교 프린트에서 백 퍼센트 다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당연히 추가로 공부해야 될 게 있을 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 시험 문제가 변형돼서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 모의고사 문제가 변형돼서 많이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모의고사 기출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요건데, 현재 대부분의 학교가 이제 내신 대비할 때 어려운 문제를 내서 그것 때문에 여러 어머니들이 이제 대부분의 학교 기출문제, 심화 문제, 되게 어려운 문제를 다 많이 풀게 되는데 이 학교는 그 문제가 최근 이 년 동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선생님이 갑자기 바뀌지 않는 이상은 그 기조가 유지될 거라 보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문제 푸는 걸 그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적당한 난이도 문제집이랑 기출문제, 모의고사, 모의고사 변형을 더 푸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본, 기본적으로 우리 애가 그러면 기출문제 말고 변형문제, 모의고사 변형문제 어디서 구할 거냐라고 하면은 대부분 학원에서는 선생님이 만들긴 하는데 만드는 것도 한계가 있고 아무래도 혼자 만들다 보면 이제 편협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학교들도 모의고사 변형 문제 많이 되기 때문에 그동안 쌓인 모의고사 변형 문제가 되게 많습니다. 학교마다. 최근 대치동에서도 마찬가지로 예전과 다르게 모의고사 변형 문제를 많이 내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그걸 다 모아서 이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사월부터는 이제 교과서의 증명 문제도 연습을 시킬 거예요. 왜냐면 증명 문제 가끔 시험이 나오는데 교과서에 나오는 거는 사실상 채점 기준이 딱 교과서이기 때문에 똑같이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연습시킬 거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제 수가 스물네 문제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문제 많은 학교들의 특징이 뭐냐면 문제가 너무 어려운 건 없고 대신에 봤던 문제들 위주로 시험을 내거든요. 그러니까 고민할 시간을 주는 게 아니라 고민하지 않고 쭉쭉쭉쭉 풀길 바라고 있는 거라서 그러다 보니까 네, 고민하지 않고 기계적으로 풀 수 있는 게 중요하고 우리 애가 원래 수학의 산수가 좀 빠르다. 그러면 당연히 강점이 됩니다. 네, 강점이 되고 이제 그게 아닌 학생들은 최대한 연습을 해서 문제를 보고 고민하지 않게 풀고 가려고 노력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일 등급이 목표다. 그러면 약간 느낌이 다릅니다. 일 등급 목표라는 건 다 맞을 생각하고 공부를 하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가끔 학교 포인트 벗어날지 모의고사에서 벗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안 나온다고 보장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최대한 다양한 문제를 풀려고 노력하는 거고요. 심한 문제를 풀긴 풀지만 너무 지엽적인 건 잘 안 풉니다. 왜냐면 너무 지엽적인 문제까지 풀어왔자 그걸 푸나 안 푸나 일 등급 하는데 크게 지장을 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전교 일 등을 하고 싶다 그건 모르겠는데 일 등을 받겠다는 느낌을 봤을 때는 너무 지엽적인 문제를 제외하고 나머지 공부를 할 거고 풀다 보면은 압니다. 아, 이거 너무 지엽적인데 안 날 것 같아. 그런 건 과감히 포기해도 예, 등급 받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그래서 시험이 쉽게 나와야 일 등 컷이 백 점이고요. 조금이라도 난이도 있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일 등 컷이 당연히 그 문제 틀려도 상관없게 나오고 있는 거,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일단은 내신 시험 볼 때 네, 처음 보는 문제 없도록 공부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어쩔 수 없이 문제 수가 많고 네, 봤던 문제 나오기 때문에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게 중요하고요. 예, 이게 고등학교 올라오면 중학교랑 달리 애들이 긴장을 많이 해서 실력 발휘를 좀 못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 수학 실력은 뛰어난데 내신 점수가 안 나오는 애도 있고 반대로 실력은 생각보다 뛰어나지 않은데 내신 성적을 잘 보는 애도 있거든요. 일명, 일명 멘탈이 강하다는 얘기를 하는데 멘탈 강한 애들한테 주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걔네는 찍어도 맞아요.
네, 왜냐면 봤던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상 몇 번 봤던 문제를 고민하면은 답이 마무리가 안 돼도 대충 이, 이 정도쯤인 것 같은데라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급하게 풀지 말고, 예, 긴장하지 않고 자신감 없이 풀면은 일 등급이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요건데, 학교 프린트가 있는 학교들의 학생들의 특징이 뭐냐면 학교 프린트를 통으로 외워버려요. 외워보니까 무슨 문제가 발생하느냐. 학교 프린트 숫자가 일로 써 있으면 시험 문제 이로 써 있어도 일로 읽는 경향이 있어요. 그럼 그냥 틀리는 거죠. 이건 뭐 문제 난이도 관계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학교 프린트 문제를 외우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불안하니까 학교 프린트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숫자까지 외워버리는 거고, 시험 볼 때 그 숫자가 그냥 보이는 거예요. 실제 써 있는 거 관계없이. 그리고 틀린 경우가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뭐가 문제냐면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다 똑같은데 마지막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질문, 학교 프린트는 최소값을 구하라. 근데 시험지는 최대값을 구하라 나오면 애들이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 최소값을 구하라고 생각하고 푸는 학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외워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 학교 프린트를 외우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고, 학교 프린트를 외우지 않는 방법 중에는 첫 번째로는 이제 계속 프린트를 반복해서 푸는 게 아니라 이것도 풀고 저것도 풀고 다양하게 풀면서 가끔 한 번씩 반복학습을 해야 되는데 불안하니까 얘만 풀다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학원에서는 뭘 해주냐면 그래서 변형 문제 계속 주는 거예요. 왜냐면 변형 문제 줘야지 그 학교 프린트 문제가 비슷한 게 여러 개가 기억에 있을 거고, 그럼 최소한 시험 볼 때 실수를 안 하니까, 잘못 읽는 실수를 안 하다 보니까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학교 프린트 변형 문제가 크게 두 종류인데요. 첫 번째는 숫자 정도 바꿔서 나가는 게 있습니다. 외우지 말라는 거죠. 두 번째는 학교 선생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문제를 변형해서 시험을 낼 테니까 어디까지 변형될 수 있는지까지도 갖고 이제 문제를 낼 건데, 일단은 외우지 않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학교 프린트만 풀면 안 됩니다. 학교 프린트만 풀다가 애들이 예, 막상 학교 프린트가 아닌 문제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그 부분부터 풀어야 되는데 그 못 푸는 학생들이 꽤 있다 보니까 저걸 좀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학이 난 강하다. 나는 그래도 일, 이 등급이 자신 있는 것 같다. 그러면 뭘 하는 게 제일 좋냐면 이제 매번 보면은 본인이 평상시 문제 풀 때 문제를 만들어보는 애들이 있어요. 어차피 학교 프린트 문제를 쭉 모아놓았자 아무리 많아도 이백 문제가 안 나올 텐데 매번 다르기 때문에 그 중에서 실제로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문제는 많아야 한 스무 문제거든요. 그 문제 많이라도 본인이 문제를 변형해 보는 거예요. 변형해 보면 시험 볼 때 본인이 아 이런 마음으로 선생님이 변형했구나 보이다 보니까 수월하게 풀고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주어진 것만 좀 푸는 학생들이 막상 시험 보면 예, 한두 개 정도 실수를 더 많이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학이 강해서 나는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다, 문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한번 다른 문제도 고민해보고 이것도 고민해보고 풀이도 바꿔보고 해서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보시면 되는데, 자, 요거가 이제 기출문제 몇 개를 모아놓은 건데요. 잘 안 보이니까 그 예, 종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위에가 시험 문제고요. 밑에가 학교 프린트 문제입니다. 똑같습니다.
네. 실제로 무슨 얘기냐면 이 문제를 외웠어도 다 맞는 문제입니다. 완전 똑같이 나온 거거든요. 양식만 다른 거지, 표현 양식만. 자, 그 다음 문제는 얘가 학교 프린트 문제고 얘가 학교 시험 문제인데 이 문제가 풀이가 깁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조건을 완화시켜가지고 풀이 좀 줄인 거예요. 한 문제 푸는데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학교 프린트 풀 때 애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선생님 이 문제가 시험에 나와요? 너무 풀이가 길어요. 자, 그런 건 이렇게 나옵니다. 반대도 있습니다. 아, 그 다음 거 볼게요. 요거는 이제 네, 학교 프린트 문제가 훨씬 쉽고요. 학교 시험 문제 조금 더 난이도가 있습니다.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이게 풀이가 너무 짧다 보니까 난이도를 올리고 있는 거고, 다시 쳐서 앞으로 할게요. 자, 요 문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다 똑같아요. 숫자도 숫자만 살짝 바꾼 거고 생긴 것도 거의 똑같고 풀이도 똑같고 단지 질문이 바뀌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최소값을 구하는 방법에 스킬이 있습니다. 답만 빨리 구하는 스킬이 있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스킬을 외우는 애들인데 스킬을 외우면 여기서 틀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외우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 마지막 문제 유형은 요건데요. 이건 문제 긴데 예, 틀리라고 내는 문제이긴 한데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똑같습니다. 생긴 게. 네, 보시면 완전 똑같거든요. 근데 뭐가 다른 거냐면 질문이 달라진 건 없고요. 사실상 보시면 여기, 여기 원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원 구하라 나와 있고 학교 시험 문제는 여기 보시면 삼각형이 나와 있거든요. 다 똑같은데 마지막 질문 때문에 풀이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저거를 원이라고 가정하고 외워서 푸는 애들이 있어요. 원이라고 가정하고 문제 풀면 빨리 푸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저게 삼각형 나오면 원에 썼던 스킬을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프린트 문제 계속 변형해 줄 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애들한테 제발 풀이 좀 외우지 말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이해하라고. 변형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변형되면 사실상 완전 똑같은 문제예요. 보시면은 질문만 마지막만 제외하면 여기까지는 아예 같은 구조의 문제예요. 네, 같은 구조의 문제거든요. 심지어 똑같은 문제예요. 예, 저기에 숫자가 살짝 달라진 거지 완전 똑같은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제발 좀 저런 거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제 수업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저는 이제 서울대 수학과를 나왔고요. 어, 대치동에는 벌써 십 년 좀 넘게 예, 고등부 내신 대비를 하고 있고, 예. 뭐, 읽어보시면 다들 비슷한 얘기 하시니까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학교 프린트를 얼마만큼 잘 변형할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한 대비를 잘 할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는 수업이고요. 그 다음에, 어, 당연히 제 시간은 이제 유튜브로 실시간 참여 가능하고요. 뭐 추천하진 않긴 하는데, 수업을 항상 녹화를 하고 있고, 이제 뭐가 문제인 거냐면, 중학생에서 고등학교 넘어올 때 애들이 무슨 실수를 많이 하냐면, 수학 수업 시간에 필기를 너무 열심히 하다가 수업을 못 따라듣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뭔 무슨 얘기를 하냐면, 필기는 간략하게 하고, 필기를 내가 길게 쓰고 있으면 어차피 다시 봤을 때 안 보이거든요. 무슨 필기를 했는지. 수업을 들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수업 동영상을 다 찍기 때문에 정 필기가 필요하다. 그러면 동영상을 쭉 틀어놓으면, 동영상에서 보식 다시 하는데, 틀어보면, 네, 필기가 보여요. 당연히 칠판에 다 필기는 그대로 옮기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다시 필기하면 되는 거지. 그걸 필기하겠다고 수업 시간 내내 필기하다가, 네, 칠판만 보고 있는 거예요. 수업을 안 듣고. 그럼 뭘 해야 되냐면 학원에서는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필기를 다 써주거나 아니면 수업을 하고 필기 시간을 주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엄청 중요한 문제가 아닌 이상은 사실 필기 시간을 주진 않고요. 예, 그렇게 나가기에는 고등부 수업이 예, 시간이 이렇게 빠듯하다 보니까 빨리빨리 나가야 되는 편인 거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동영상 같은 걸 이용해서 한번 좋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동영상 녹화하고 있고 단톡방을 만들어서 항상 링크 올려주기 때문에 언제든 복습이 가능하도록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수업 전후에 당연히 클리닝 다 똑같습니다. 다른 학원들 다 하는 것도 마찬가지 다 진행할 거고, 요거는 이제 여기 저희 학원에서 이제 학교별로 예, 방학 전에 한두 번 정도 하거나 뭐 네 번 정도 해서 진행하는 수업인데요. 그래서 어, 저희는 경기고등학교는 이제 네 번 정도 해서 이렇게 파트 나눠서 애들이 그동안 방학 동안에 공부를 제대로 했는지 확인도 할 겸 학교 문제 풀어볼 겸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 자, 차이점은 요거는 정규반과 달리 숙제가 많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기까지 숙제를 많이 내버리면 숙제를 해올 수 없기 때문에 숙제는 적당한 양으로 좀 적게 나갈 거고, 이제 내신 대비반은 그렇지 않을 텐데, 그래서 파트별로 나가는 거니까 여기도 열심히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규반인데요. 정규반은 이제 월요일, 금요일 저녁에 진행할 거고, 특징이 있는데요. 어, 이차 방정식이나 이차 함수 수업을 할 거고요. 그 이유가 학교 프린트 위주, 모의고사 문제 위주로 나오는 학교들의 시험 특징이 뭐냐면 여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모의고사 문제가 일 학년 시험 범위에서 난이도가 있는 문제는 거의 다 여기서 나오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애들이 저기가 답만 구할 줄 알지 논리적으로 풀었을 때 잘 틀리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먼저 여기를 먼저 먼저 진행을 할 거고, 시험 볼 때도 항상 여기를 계속 넣어서 반복학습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 진도를 쭉 나갈 거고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 진도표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이차 함수랑 이차 방정식이 제일 중요할 거다. 일 학기 중간고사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보시면 쭉 나와 있는 거 보시면 되는 거고, 네. 진도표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어머니들 많이 고민하시는 건 딱 하나예요. 이게 경기고에서 내신 대비를 할 거냐, 아니면 그냥 일반고반에서 하던 데서 쭉 이어서 경기반을 할 거냐 정도의 차이일 건데, 어, 추천드리는 건 올해는 확실히 일 등이 나올 것 같다. 그러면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네, 경기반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네, 일반고 반에서도 하셔도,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일 등 목표인 반은 그냥 다 풀어야 돼요. 다 풀-, 단지 이제 안타까운 건 이제 일반고 반에서는 경기고 대비 대비 변형 문제가 좀 적겠죠. 없거나. 네, 그런 거 정도는 이제 실력이 뛰어나면 상관없으니까 상관없는데, 그게 아니면 웬만하면 학교별 반 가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대치동 보시면은 최상위권을 제외한 나머지 애들은 갈수록 학교별 반으로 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 거기서 한 일 년 정도 버틴 다음에 아, 우리가 수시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 그러면 계속 학교별 반을 다니는 거고, 아, 그게 아니고, 아, 이건 아니고 나는 정시로 갈아타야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정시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병행하거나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일단은 일 학년은 우리가 수학을 잘하는 게 아니면 학교별 반 하시는 게 훨씬 더 낫고요. 보시면 수학만 그래요. 다른 과목은 안 그렇거든요. 다른 과목 같은 경우에는, 국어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교과서가 다 다르니까 학교별로 들 수밖에 없는데, 수학만 이제 이걸 학교별로 들을지 아닐지 많이 고민하시는데, 예, 그래서 우리 애가 수학을 확실히 잘하는 것 같다. 그러면 사실은 네, 학교별 듣는다고 해서 성적 잘 나오고 이런 건 아닙니다. 왜냐면 연합반 같은 데 가보시면은 뭐 초생이반 가보시면은 경기고 설명할 때, 아, 우리 애들 다 백 점 맞았다 이런 얘기 하시거든요. 그건 걔가 잘해서 백 점 맞는 거겠죠. 예. 그러니까 일반 이런 학교별 반의 내신 대비는 결국에 뭐냐면 애가 실력 대비 점수 잘 나오고 좀이라도 그렇죠? 실력만큼 나오는 게 아니라 실력 훨씬 더 잘 나오게, 실수 좀 적게 하게 이런 걸 맞춰서 진행하다 보니까 어, 뭐가 문제인 거냐면 공부를 매우 뛰어난 학생들이 학교반 수업 들으면 쉽다 그래요. 당연하죠. 학교 시험이 어렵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학교 시험이 어렵게 나와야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고 학교 시험이 쉽게 나오면 난이도가 당연히 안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조금 이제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어차피 한 학기 정도는 다녀보셔야지 감이 오실 테니까 한 학기 정도 다녀보시고, 예, 일반고에서 하실 건지 아니면 이제 학교를 할 건지 결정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궁금한 거 있으시면 학원에 연락 주시면 제가 다시 전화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